자, 설명해줘.
아, 응.
이게 뭐였냐면요.
응.
카드가 이게 나왔어요.
응.
그러면 순서대로 맞아요.
순서대로 해야 돼.
아, 내가 카드 내면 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를 치면 돼요.
갈게요.
자, 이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계속?
응.
오케이. 가겠습니다. 둘, 셋.
아, 나 늙었나 봐.
우와!
나 늙었나 봐.
이게 진짜 순발력이야. 갈게요. 둘, 셋.
어떻게 이걸 놔? 아, 됐어! 아, 아, 그냥 옆에다가 놔?
어, 반대
이렇게.
맞아.
아니야?
이거 맞아.
맞네.
팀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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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렇게 놓는 거야?
아, 하나만 하자, 하나만.
오, 예! 이게 빨랐어.
Yes!
오케이, 이제 시작이야, 나는.
<laughs> 갈게요.
아유, 색깔 못 따라붙어.
잘했어, 잘했어.
언니 말하면서 잘한다.
그러니까 색깔 못 알아봐 이러면서.
아유, 색깔 못 알아.
너 나와! 하나, 둘, 셋. 이거 너무 재밌다.
와!
야, 희애 빠른데?
빨랐다.
야, 갈게요.
아, 그림 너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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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니, 앞에서, 아니, 앞에서.
오케이, 준비됐어요.
알겠어.
해보세요.
알겠어. 둘, 셋.
아, 나 순발력 무슨 일이야?
앞쪽에 파란색 있어야 합니다. 제 앞쪽에. 오케이, 인정. 둘, 셋.
어?
어, 그 친구다.
이거 방금 이 사람잖아!
안녕.
아, 까먹었어.
<laughs> 오케이.
까먹었어.
마지막 방.
자. 에? 에? 에?
오! 빠른데! 예서 빨랐어.
나야, 나. 나야, 나.
<laughs> 예서 이겼어.
나야, 나.
다행이다. 그러면 꼴찌, 꼴찌전.
근데, 근데 막
꼴찌죠?
꼴찌전,
꼴찌전.
열심히 하는 거 웃겨.
꼴찌전.
강예서에게 맞을 사람.
꼴찌전. 아니, 어려운 거, 어려운 거, 어려운 거.
갈게요.
어려운 거? 내놔, 내놔, 내놔!
아니, 아니, 아니.
카드 내놔!
아!
어, 이거 좋아요.
갈게.
응. 어?
왼쪽 검은색. 오, 빨라.
와!
꼴찌.
야.
이거.
좋아요.
갈게요.
나 맞지, 너!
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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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대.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이거.
어, 어, 이거, 이거.
아!
아니, 근데 이거 좀 쉬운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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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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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둘, 셋. 오!
아, 마음이 편해졌어. 아.
너가 하고 싶어 했던 게임 아니야?
언니 맞고 싶죠? 오늘 두 번째.
야, 엎어! 아, 재밌다, 재밌다.
또 때려봐. 빨리 때리세요.
하나, 둘, 셋.
오, 호랑이 맞았어?